상대에 내가 말을 잘 들어줬는데 내 영혼의 질이 좋아지고 또 내를 감싸는 지기도 들어오고 그럼 내 영혼의 질이 더 좋아지겠죠. 그럼 질만 좋아지면 뭐 저는 뭐 질을 안 좋아질랍니다 이렇게 말할까 봐 멘토 하나 더 보너스를 줘야 될 게 바로 뭐냐면 내가 겸손하게 상대 말을 잘 듣고 있으면요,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리는 모두 신들이 있어요. 대우주의 신들이 상대를 갖다가 내가 겸손하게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대 신하고 전부 다 부딪혀가 전부 다 천지가 창조된 거거든. 그러면 빅뱅이 일어난 이유가 바로 뭐예요? 내 앞에 있는 신들한테 내가 상대를 갖다가 겸손하게 대하지 않아가지고 트러블 생긴 거야. 그래서 빅뱅이 일어난 거야. 그럼 그런 신들이 왔으면 내가 뭘 가졌어요? 죄를 가지고 있는 거죠. 그걸 전부 다 업이라 돼, 사람들이. 내가 전생에 업이 얼마나 많아가지고 내 인간을 만나가지고 내가 전생에 업이 얼마나 많아가지고 이 자식을 만나가지고 저 왼수 같은 자식이란 말 쓰잖아요. 왼수. 오죽하면 딱 다른 사람한테 그런 말 안 써요. 그죠? 멘토한테 왼수란 말 안 하잖아. 원래 멘토가 최고 왼수가 맞는데 멘토한테는 왼수란 말 안 해요. 왜? 나는 빚을 갖고 있거든. 그럼 멘토 스승이 뭐냐면 대우주에서 최고의 전부 다 죄를 많이 진 거예요. 업이. 왜? 너희들이 전부 다 이 땅에 내려와가지고 육신을 덮어쓰고 전부 다 멘토 인생 교육을 받으면서 이 아주 어렵게 생활하는 건 바로 뭐냐면 지도자들이 가장 큰 어떤 죄가 있는 거거든. 그 중에서 멘토와 스승은 업이 좀 많을까요? 너를 이 땅 육신을 덮어쓰고 전부 다 어렵게 생활하도록 만드는 게 출제 주인공이 누구냐면 멘토와 스승이 되는 거야. 근데 왜 멘토는 전부 다 저 왼수란 말을 안 쓰느냐? 나는 제자들을 갖다 키우면서 내가 제 업을 갖다가 지금 다 소멸시키거든요. 갖고 있으니까 갖고 있는 사람한테 뭘 할까요? 멘토 저거 아니고 멘토님, 스승님 이런 말을 쓰죠. 님이란 말을 정확히 쓰지. 근데 내 남편을 보면 저게 왼수라. 저 술 먹고 들어오면 저 왼수 저거 술 먹고 들어오면 저 왼수라. 이 자식이 들어왔는데 이 자식을 딱 보니까 말 더럽게 안 듣네. 이거 왼수라 그러면. 그래서 왼수 같은 자식, 왼수 같은 남편 쫙 하는데 왼수가 맞거든요. 왜? 대우주에 있을 때 내가 이 자식하고 남편한테 빚을 엄청나게 많이 진 거야. 그럼 몇 프로 빚을 졌냐면 잘 모르니까 부모와 자식 간에 정확하게 부모가 자식한테 100% 빚을 진 거예요. 그 부부 간에 몇 프로 졌느냐? 너와 내가 잘못하면 뭐냐면 70% 빚을 진 거야. 또 형제 간에는 뭐냐면 또 40%, 50% 빚을 있겠죠, 분명히. 그죠? 친구 간에 또 30% 미만의 빚이 있겠지. 이렇게 다 인연 영법을 다 만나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왼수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잖아요. 그러면 내 앞에 있는 남편이든 자식이든 내 앞에 있는 사람이든 누구든 간에 사람이 왔을 때 내가 이 사람한테 내가 나도 존중받으려면 누가 먼저 죄를 갚아야 돼요? 아는 사람이. 윗사람이 먼저 아랫사람을 위해서 내가 전부 다 죄를 갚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죄를 갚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 내가 상대를 겸손하게 대하면 상대의 말을 내가 잘 들어주고 있으면 이 사람이 말이 잘 들어주는 것과 동시에 나는 뭐가 생긴다고요? 내 죄업이 소멸되고 있는 중이라.
그러면 또 물을 거예요. 멘토님, 제 업이 소멸되면 뭐 어찌다는데 그게 표가 어떻게 나는데요? 이렇게 물을 수 있잖아요. 요거까지. 내 제 업이 소멸돼 가지고 내가 상대를 겸손하게 대하고 있으면요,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져요. 왜? 까였잖아요. 업 때문에 엄청나게 무거운 게 분명히 있는데 요게 까여지는 거야. 하나님이 싹 까준다니까. 이렇게 탁 까주면요, 내 자신이 신인데 우린 전부 다 신을 갖다가 밝히러 왔잖아요. 제 업을 소멸시키러 왔잖아. 그런 말 도파에서 많이 쓰대. 왜? 업이 많아서. 그 제 업을 소멸시키러 왔는데 소멸시키는 지금 방법을 내가 설명해 주는 거야. 그러면은 상대의 말을 잘 듣고 내가 존중하고 있으면 내 제 업이 소멸된다 했으니까 소멸되면 어떻게 표현하느냐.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져 가지고 엄청나게 가벼워져요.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어. 누구를 내가 대할 때? 남편과 이 자식을 대할 때. 그냥 상대를 내가 겸손하게 내가 존중하고 있으니까 내 영혼의 질도 좋아지고 내를 감싸고 있는 지기청기도 내 영혼이 흡수돼 가지고 분별이 생기다 보니까 더 질이 좋아지고 또 이 사람을 내가 다 말을 잘 듣다 보니까 내 죄업이 소멸되면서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진과 동시에 뭐냐면 영혼의 질도 좋아지네. 그럼 지금 겸손하게 상대를 대할 때, 상대를 존중하면서 내가 받아들일 때 이 질이 엄청나게 지금 좋아지는 거죠. 그럼 요거 말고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느냐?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사찰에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여기서 뭘 좀 찾으면 됩니까? 아, 열심히 겸손하게 하심하시면 됩니다. 이러니까 하심을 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뭐냐면 이 하심을 시키려고 내 욕심을 갖다가 내가 안 일어나게 만들려고 그 염불도 하고 금강경도 내가 외우고 써보기도 하고 요즘 금강경 무한히 쓰라대 그냥. 반야심경도 쓰기도 하고 외우기도 하고 독송도 하고 엄청나게 공부하고 외우기도 하고 막 하는데 이게 내가 그러면 내가 영혼의 질이 좋아져요? 안 좋아지는 거예요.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하면 상대를 갖다 존중하게 대하면 그냥 스스로 내 공부는 되고 있는데 금강경을 갖다 지식을 갖다 잡아달라고 그렇게 애를 쓰는 거야. 교회 가면 성경 말씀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해가지고 성경 말씀을 갖다 내 잡아넣으려고 통째로 외우대 그냥 막 마태복음 몇 장에 쫙 펴면 그냥 나오는 거라. 무슨 장에 몇 장 이렇게 성경 하나를 전부 다 통째로 외우고 금강경을 전부 다 통째로 외워요. 통째로 외우는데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졌나요? 아니 성경을 통째로 외우고 금강경을 갖다가 다 외웠을 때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지고 내가 사람한테 겸손하고 있으면 전부 다 뭐만 시키면 돼? 앉아가지고 암기만 시키면 돼요. 쎄가 빠져 그냥 오늘 성경 다 암기해라. 불경도 다 암기하고 아무리 성경 불경 도경을 내가 암송을 하더라도 그렇게 유창하게 하더라도 네 죄업은 0.1mm 소멸이 안 돼요. 그럼 내 죄업이 소멸 안 됐는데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질까요? 무거워요. 그래서 스님들이, 목사들이, 도인들이 그래 무거운 거예요 지금. 몸도 무겁고 내 영혼도 무겁고.
그러면 지식을 많이 잡아넣는 게 공부예요? 내 요 말을 하는 거지. 멘토 인성 강의도 많이 들으면 잡아넣으면 하루에 10시간씩 들으면 네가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고 네가 제 업이 소멸되고 하는 거예요? 아니에요. 내 인생은 누가 살아주냐면 내 앞에 있는 상대가 내 인생을 살아주는 거예요. 우리는 착각을 하는 게 내가 열심히 너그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키우려고 내가 얼마나 쎄아빠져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내 허리띠 졸라가면서 내가 먹을 거 안 먹고 전부 다 너거 다 입히고 다 했는데 내려갔다 이렇게 무시한다거든. 근데 나는 뭐라냐면 그게 네 상대한테 도움이 0.1도 안 된다. 그냥 뒷바라지다. 나한테 물질이 들어왔으면 경제가 들어왔으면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뒷바라지하는 거지. 그건 물질이지. 그 물질은 서로가 도움이 된 게 아니에요. 서로 잘 나눴으면 되지. 뭐 자식이든 남편이든 내하고 잘 나눴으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 업을 소멸시키러 왔으니까 서로가 도움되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서로 도움되는 게 바로 뭐냐면 저 사람이 하고 싶은 말 있을 때 내가 잘 들어주는 게 내 제 업이 소멸되는 거예요. 나도 남편한테 하고 싶은 말 있는데 옛날에 안 들어주던 말이 남편이 이제 들어주네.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막 쏟아내니까 남편이 내 말을 잘 들어주니까요. 서로 도움되는 거야. 그 서로 도움되고 내 죄업이 소멸되지. 영혼의 질도 좋아지죠. 그럼 우리는 서로 도움되는데 헤어질까요? 서로 싸울까요? 절대 그런 일이 안 생겨요. 그래서 도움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말 있을 때 또 상대가 잘 들어주고 또 저 사람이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을 때 그 말을 내가 잘 들어주면 이게 서로한테 도움되고 상생이 되는 거지. 우리는 신들이기 때문에 말로서 서로 도움되지 않는 것은 절대 도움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은 남편이 말 안 들으면 이혼하고 내 혼자 살면 되지. 내가 뭐 돈이 없나 배짱이 없나 내가 근기가 없나 자식 새끼 없으면 자식 새끼 없는 대로 살면 되고 내 주위에 사람이 없으면 사람이 없는 대로 그냥 살면 되지. 뭐 물속에 뿔처럼 혼자서 가라며. 사람들이 지금 뭐라냐면요. 외롭더라도 그 외로움을 이겨내서 혼자 사는 게 인생이래. 하, 기가 막힌다네. 얘는. 그러면 이제는 원리 알잖아요. 그러면 내 앞에 사람이 없으면 내 죄업이 소멸되나요? 그럼 내 감싸고 있는 지기천기 들어오나요? 내 영혼의 질이 좋아질까요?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져? 그런 일은 0.1미도 안 일어나는 거야. 그냥 그렇게 무겁게 살다가 내 죄업을 갖다 하나도 소멸시킨 게 없기 때문에 왜 상대를 갖다 존중을 안 했으니까. 그럼 나도 존중 못 받고 어떤 인생을 살다 가느냐. 모든 사람들한테 내처럼 살면 이렇게 됩니다 라는 교과서 인생을 살다 가야 돼요. 그래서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지금 트러블, 사건, 사고들은 전부 다 뭐예요? 내처럼 살면 이렇게 됩니다라는 교과서 인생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 혼자 인생을 살 수 있어요? 그럼 내 인생은 누가 살아준다고? 내 앞에 있는 상대가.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내 인생을 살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내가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 뭐냐면 너 그렇게 외롭고 힘들다가 생을 마감해야 돼요. 왜? 이 사회에 와가지고 도움되는 인생을 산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. 네 방법대로 네 고집대로 인생을 살다 갔으니까 엄청나게 어렵게 되겠죠.
지금 어렵고 전부 다 좀 더 순환을 끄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혼자 갈 거야. 요런 사람들이 전부 다 힘든 거지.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다 예의 있게 전부 다 존중하면서 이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면서 같이 지내면요, 내가 얻어지는 지금 혜택들을 엄청나게 지금 설명하는 거야. 뭐 했는데? 나는 상대를 겸손하게 대한 것밖에 없는데. 공부는 멘토적으로 겸손하게 대하고 공부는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네가 상대를 겸손하게 대하면 상대가 하는 말 네 영혼에 다 스며들고 공부는 스스로 된다.